쫙 묶어가지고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마이크가 배터리 나간 것 같아.
근데 여기 자리를 어떻게.
일단 거기 놔둬. 오래 할 거 아닌데.
들어갔어요. 라이브는.
금방 하고 올 거예요. 우리 중간에 다 끼어도 돼.
그 중간에 배달와도 그냥
마이크가 안 돼?
네, 그냥 크게 이야기하세요.
상관없고.
우리가 작게 이야기할게. <laughs> 주먹구구야.
어, 시작했습니까?
그냥 두 분이서
네?
다시.
아, 이게 저 아시나요?
네.
시작했어요? 그럼 왜 안 되지?
지금 약간 와이파이가 끊겼다가 지금 다시 들어가는 거라 처음에 조금 버벅거릴 수 있어요.
음.
핫스팟은 쌌는데도.
어,
아, 근데 그림이 너무 이쁘다. 색깔이. 초록색 벽에 말이 색깔만 나와요. 다양한
나왔네요?
네.
저 곤님이 일신상의 사유로 라이브 출연 못하겠다고 말씀해 주세요, 빨리.
<laughs> 아, 경현님, 안녕하십니까? 1등 하셨습니다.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네.
자, 병오년 새해가 바로 눈앞에 왔습니다. 입추는 지났고요. 어쨌든 지금부터 병오년이라고 보고 병오년을 맞이해서 붉은 말, 赤马奔腾,大吉大利 앞에서 두 말띠가 모였습니다.
아, 아, 맞다, 맞다.
<laughs> 왜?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진짜.
그럼 마피를 왜 맞아요, 그래요?
아,
경상도 사람이가 <laughs> 맞나?
깜빡하고 있어요.
예, 저 여기 지금 현재 말 세 마리가 이렇게 예, 그 여러분들의 올해 진짜 아, 김창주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에게 예, 祝各位金马奔腾,大吉大利,恭喜发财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성민 패밀리는 여러분들 거의 다 아시죠, 그죠? 우리 대표님 곤님을 비롯하여 저랑 부산을 책임지고 있는 이진희 실장님, 그리고 서울을 책임지고 있는 이민주 실장님. 예, 그래서 이민주 실장은 전에 저하고 몇 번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그 밑에 댓글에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요. 사모님이세요. 아, 야, 기분이, 예, 안타깝게도 우리 민주 실장님은 저와 같은 띠입니다.
그쵸, 이 집은 좋은데. 민수는 엄청
같은 띠입니다.
몇 바퀴요?
그 이야기만은 안 하기를 원했는데 한 바퀴가 아닙니다. 근데 아, 참. 예, 한 바퀴가 아닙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다들 새해 떼돈 버십시오.
쌤, 오늘 원래 라이브에 곤님 출연하기로 돼 있었는데.
아, 그래요. 우리 권님이 정말 바쁩니다. 정말 그분은 뭔가 하면 동시에 12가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루 종일 떠나면서 약간 해결사 노릇을 하거든요. 홍반장님이에요, 홍반장님. 그래갖고 동네방네 해결도 또 하고 다녀요. 그래서 정말 바쁘신 분이라서 제가 오늘 두 번이나 오늘 시간을 내달라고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저희들하고는 약간의 그 의논 과정을 찍고 그 다음에 또 잠시 본님은 또 바쁜 업무를 보러 가셨습니다. 예. 정말 바쁘신 분이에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서로공 같은 분이죠. 예. 셀프 인정. 예. 경현님 너무 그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제가 <laughs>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그 바퀴 이야기는 안 했어야 되는 건데.
몇 바퀴라고?
아, <laughs> 우리 맛방 언니가 그냥 괜히 맛방 언니가 아닙니다. 예. 아, 예.
아, 올해 말해 거 깜빡하고 있었어요.
뭐 본인이 그러면 안 되지. 말인데.
제가 어느새 저 여기 처음 왔을 때는 20대였는데
어느새.
<laughs>
<laughs> 파릇파릇해.
처음 왔을 때 20대였죠. 우리 저 김성민 중국에 처음에 입사원서 제일 먼저 온 입사원서에 보자마자 제가 그때 우리 면접을 하신 분이 아마 그러더라고요. 결혼도 안 할 거야 저는.
그 말 믿고.
<laughs> 그 말이 끝난과 동시에 <clears throat>
<laughs> 안주 한번 드세요. 너무.
야, 맛방은 인기 많다.
음.
이정우님 들어오셨구나. 우와, 이거 차슈를 직접 구우셔.
여기 어디예요?
엄마, 예?
쌤, 여기 어디?
여기 서면이네.
근데 최고 맛집.
<laughs>
잘 먹겠습니다.
우리 저 김성민 중국의 굉장히 오래된 우리 후원자십니다. 저 요리는 하나 일가견이 있으시고요. 제가 여기 와서 먹어본 것 중에 맛이 없는 게 없었죠. 우리가 그리고 참 우리 김성민 중국어 항상 그 뒤풀이는 여기서 옛날에 우리 서면이네에서 많이 했었죠, 그죠? 예. 그때도 이게 붉은 말과 함께 했는데 요리를 너무 잘하세요. 항상. 근데 이게 어떻게 한 몇 분 만에 이렇게 요리가 나온가 모르겠네. 정말 대단하다.
너무 면이 굵은 것 같아.
그래. 면이 있어, 면이.
음?
음,
아, 면이 아니고 뭐야? 숙주인가?
음.
숙주구나.
강창주님, 저는 지금 연태고량 마시면서 봅니다.
<laughs> 음, 고량주에 없어요?
부럽다. 예?
여기 뭐 다 있어요. 양주도 있고 다 있어요.
<laughs>
예, 하트님 감사합니다. 근데 뭐랄까, 제가 항상 주장하잖아요, 그죠? 중국이 어떻든 제가 전 세계에서 술 하나만큼은 중국이 제일 잘 만든다고 제가 항상 자부를 하는데, 제가 이 서쪽으로 갈수록 술이 좀 안 맞아요. 아무리 그 좋다고 하는 그 어떤 양주도 저는 마시고 나면 그 다음날 머리에 금이 가거든요. 바짝바짝 머리가 아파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런가 봐요. 약간 이 술 익히는 게 그 재주가 어떤 그게 없었는지 나무통에 그러더라고 온갖 그 우리말로 하면은 그 이물질이 섞여가지고 머리가 아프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중국 사람들은 도자기를 만들었죠, 그죠?
음.
도자기의 영어가 차이나잖아. 성문자로 차이나.
음.
차이나가 도자기. 중국 사람들은 몇백 년을 갖다 술을 담궈 놔도, 제가 400년 된 술 항아리를 하나 깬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아니, 깬 게 아니고 일부러 그냥 깨갖고 먹어야 돼요.
아, 아.
아, 완전히 막혀 이거 다서였고, 저보고 한 회장님이 400년 된 그 술 항아리를 가지고 오셨는데 이걸 갖다 그냥 다 깨가지고 먹으라는데 깨는 걸 김성이 깨쇼 이래가지고 제가 깼거든요.
음.
제가 그래갖고 근데 너무 깨기가 아까워갖고 그 제가 온갖 그 제가 장비를 다 들고 갖고 드릴로 막 이러고 해가지고 뚜껑만 탁 이렇게 뜯어가지고 했는데 색깔이 그대로 투명해 맑아요.
음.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중국 술은 참 술 하나는 정말 세계 최강이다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하는데 특히나 근데 저 조금 안타까운 게 연태 고량주가 중국에 가면은 연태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술인데, 예.
진짜, 맞아요.
예? 그게 무슨 술이야? 이러면서 그런 술도 있어 이러는데, 예, 중국에 조금 괜찮은 술들을 마셔보시면 조만간에 항저우 가보러 갑니다.
맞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오, 항저우요. 항저우 좋죠. 항저우는 중국의 주왕조가 수도로 삼았던 데 아닙니까? 어디? 송나라 때. 북송이 망하고 남송으로 와서 항주를 이만이라 그랬죠. 이만. 이만. 옛날 이름. 중국의 도시들의 옛날 이름들이 다 좋았는데 새 이름을 바꾸면서 좀 이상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좀. 그런 데가 많아요. 옛날 이름들이 좋았는데 예를 들면은 할빈.
하얼빈 닝구타.
닝구타?
닝구타.
닝구타?
<laughs> 그러니까 옛날 이름들이 다 멋있어. 장안은 멋있잖아요. 장안은 멋있는데 서안은 안 멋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또 뭐 있더라, 저 우리 삼국지 보신 분, 나는 상산 조자룡이다 하는데 상산, 장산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지금 이름이 뭐로 바뀌었나? 석가장?
석가장.
그 북경 뭐 조금 이상 이름들이 옛날 이름들이 좀 멋있던 것 같아요.
음.
북경도 연경이 나는 멋있었던 것 같고 느낌은.
그게 언제 시점으로 변하게 된 시점이 있어요?
예, 그게 이제 뭐 역사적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어 불린 것도 있고 현대에 와서 바뀐 거는 난 좀 다들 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느낌. 그 특히나 그 뭐랄까 요새 누가 그래 랑야방이라는 드라마 있었죠. 그 랑야라는 그 도시가 있는데 이름이 지금 바뀌어가지고 무슨 그냥 너무 흔해 빠진 이상한 이름이 돼가지고 좀 예, 약간 그런 것들.
어.
예. 항저우 좋습니다.
항저우에서 수조 그때 수조 갔다 오셨잖아요.
예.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항저우에서 수조가 옛날에는 오래 걸렸는데 지금 그 고속철도 까오티에가 있어가지고 까오티에 타면요 1시간 안 걸려요.
거의 이렇게 묶어서 같이 가요.
예, 옛날에는 이제 상하이 떨어져갖고 소주까지 수조까지 1시간, 항저우까지 뭐 4시간 뭐 이랬는데 그런 거 없이 지금은 뭐 1시간 이내에 다 왔다 갔다 합니다. 까오티가 정말 잘 돼 있어요. 단 조심하실 거는 까오티에는 외국인들이 표 사는 게 조금 힘듭니다. 외국인들이 살 때는 약간 그 원래 앱도 없고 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뭔가 하면 중국은 내가 중국 기차표를 샀다고 해서 기차 바로 그 뭐랄까 위에 타이를 뭐라 한 걸 플랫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앞에 서 있어야 돼요.
<laughs>
그 기차가 도착하기 10분 전에 열어줘요. 그러니까 10분 전에 열면은 10분 만에 기차를 타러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건 별 문제가 아닌데 문제는 사람들이 줄을 선 만큼 서 있다.
음,
그럼 앞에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중국은 그 인민증, 신분증 가지고 콕콕콕콕 찍고 들어가는데 우리 외국인이야 말이야.
음.
외국인 갑자기 여권을 딱 그러면 어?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럼 여권은 저쪽 줄로 서라 하면 맨 끝줄.
아, 어,
그럼 다시 줄 서야 돼요. 그럼 그 앞에 가면 여권은 또 막 한참 또 뭐 이런 합니다. 그래 보고 하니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차를 놓칠 수가 있어요.
음.
외국인들은 항상 그 기차표를 사면 줄 설 때 항상 제일 먼저 저는 제 앞에 뛰어갖고 여권 들고 선 사람들, 소위 말해서 그냥 기계가 아니고 사람이 작업한 데가 왼쪽 끝줄 아니면 오른쪽 끝줄이거든요. 왼쪽 끝이 오른쪽 끝. 그냥 우리 항상 하는 말이 왼쪽 끝 아니면 오른쪽 끝, 왼쪽 끝, 오른쪽, 오른쪽 끝이라면 오른쪽 끝에 달려갖고 줄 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쭉 가다가 왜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10분 만에 시간에 그 줄을 서가지고 이게 딱 찍고 들어가는데 벌써 5, 6분 지나버리면은 그다음부터 한참 플랫폼까지 뛰어가는데 기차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 실장님하고 쌤하고 저 부산 내려갔을 때 그 기차 바로 앞에까지 저 배웅해 주셨었잖아요.
응, 응.
아, 너무 생소한 거예요. <laughs> 어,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맞나?
아. <laughs> 한국 사람들은 지금 뭐 기차로 어제 누가 떠나면 아니 같이 올라타죠. 꼭 같이 갈 것처럼.
지금 다 들어가지.
아니 출발 시간 안 됐다. 예. 조금 이따 내릴게 이러면서 빨리 내리라면 조금 이따 내릴게.
어,
우리 특히나 서울에 우리 전 누구시는 뭐 밖에 서가지고 기차 출발할 때까지 제발 좀 들어가라 안 가고 다 서 있습니다. 중국은 그런 게 이제 기차 여행은 그게 하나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것만 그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상당히 편해요. 그 다음에는 항저우하고 수저하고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르다는 거. 예.
어, 그죠?
생각보다 가까이 있는데도 비슷한 것 같으면서 느낌이 되게 달라요. 수저우는 뭐랄까 느낌이 옛날에 우리가 하는 거야. 수저우는 장난감으로 만들어 놓은 도시 속에 들어온 그런 아기자기하고 기분 좋은 느낌.
좀 아기자기. 아, 아, 아,
항저우는 뭔가 하면은 시원시원하면서도 고도의 느낌. 예, 약간 고도의 그게 한번 수도가 됐던 데가 확실히 달라요. 그런 거는 달라요.
되게 현대적이고 엄청 그 도시도 크고, 네.
예, 예. 그렇죠. 단 그 항저우가 옛날에 갔을 때는 그 중국의 그 내 냄새가 물씬 나는데 요즘은 너무 현대화됐다는 도시가 너무 잘 돼가지고 약간 그 우리 좋아하는 중국 고도의 느낌은 조금
촬영한다고 주문 대충 모양이 이게 하나를 더
음,
사라지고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아쉽긴 아쉽더라고요. 제가 여행 가면 그 유명한 데 잘 안 가거든요. 항저우 가면 어디가 된다? 사람이 항저우 하면은
거기 서울 시내
시후를 안 갈 수가 있냐?
무조건 가야죠.
예, 하지만 시후는 가야죠. 그래, 가야 되는데 문제는 시후 가면요.
가야죠.
날 좋으면 이게 도대체 내가 구경을 하러 온 건지 아니면은 그냥 숨은 원리를 찾아라 속에 내가 뭐가 출연자가 된 건지 모를 정도로 버글버글버글버글버글 하니까
어, 상황이 너무.
단 시후는 뭐 돈 내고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누구나 산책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만은 그때 일부러 이제 가면은 굳이 간다면 새벽이나 아니면 밤에 늦게 아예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 사람 그러니까 중국에 그런 게 있어요.
음,
꼭 가야 되는 데는 왜 꼭 가야 되는데 누가 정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한참 좋을 때 가면은 너무하다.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완리장성.
음,
장청을 갔는데 장청을 우리가 보통 놀러 간 사람들이 좋을 때 가면은 일단 올라가서 완전 사람들한테 이래가지고 이렇게 밀려갔다 밀려온다는데 제가 기억납니다.
음, 음, 음.
90 97년, 96년인가 96년인가 없다. 1월 달에 제일 추운 날 아침에 장성 갔는데 그날 영하 20도였어요.
오, 오.
영하 20도에 바람도 막 불고 그래가지고 바다링에서 올라가지고 왼쪽으로 갖고 오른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갖고 끝까지 갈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갔다가 올 때까지 단 한 사람도 안 만났어요.
어,
예, 단 한 사람도 안 만났어요.
진짜요? 오.
그날 영하 20도에 바람 불고, 예. 막 그렇게 하면 좋긴 몸은 좀 고달프지만, 예.
네.
그 중국에 여행 가면 항상 하는 게 제가 아무리 좋은 데라도 사람들이 버글버글버글 하니까 안 좋더라. 우리 앞에 여행 갔을 때도 다 같이 간 사람들이 모든 게 다 좋았는데 딱 한 가지, 갑자기 우리 이 실장님이 빨간 모자 떴다!
음. 빨간 모자요?
단체 관광객들 빨간 모자 들고서 우르르 들으면 우와!
아.
그 순간에 다들 멘붕이 와가지고 우리가 오죽했으면 그 비싼 그 안에 찻집을 아무도 안 가는 그 비싼 찻집을 들어가고 빨간 모자 사라질 때까지 좀 앉아 쉬자 그런 말 했거든요.
음. 올해도 그러면은 소주 여행을 한번 계획해 보시죠.
네, 계획하고 있어요.
<laughs> 소주는 항상 갈 겁니다. 소주는 다 더 좋아해요.
네.
맛방쌤이다. 맛방쌤 팬이 있구나.
팬이 많죠?
와. <laughs> 저도 잃어버린 저의.
수저우는 5억권인가요?
<laughs> 영원한 맛방.
관악권인가? <clears throat> 5억권은 아닙니다. 5억권 아닌데 관악권 절대 아니에요. 수저우 그 방언 자체가 5보다 더 골 때려요. 예. 약간 그래서 수저우 그 본지 현지 사람들 하는 말 나 못 알아들어요.
음.
예. 그 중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현지에서 현지 사람들이 말하면 알아듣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어딜 가나 뭐 제 아무리 제가 앉아갖고 그 방을 열심히 공부한다 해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뭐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다가 제일 고생한 거는 아직까지도 기억나요. 안후이.
음.
안후이가 뭐 방언이 그리 심하겠나 했는데, 아, 정말 동네마다 달라요.
음.
동네마다. 동네마다 달라가지고 나중에 중간에 도무지 너무 이 어떻게 말을 거꾸로 가르쳐 줄 수 있느냐 했는데 그날 마침 그 안후이 그 하다가 그 합비 허페이에 갔다가 허페이의 그 음악대학 학생이 대학원생이 만나게 됐는데 자기가 마침 내가 온 그 마을 사람이라고 세상에 이런 말을 하더라더만 자기가 딱 보더니만 저도 가물가물한 이런 뜻이네요.
음. 음.
아, 어떻게 그걸 알아듣냐니까 여기 허페이 사람들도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오. 오.
제가 이 동네 살았으니까 그나마 알아듣죠. 네, 그런 정도입니다. 힘듭니다.
우리 맛빵 언니는 쭈조 항주 안 가봤는 거 가봤잖아요.
옛날에 되게 되게 오래전에.
옛날에. 되게 오래전에 갔는데.
그러고 나서 쌤이랑 한번 가봤어요.
아, 쪼장.
올해 꼭 한번 가보는 걸로.
그 멋진 데를
거기 안 가봤어요.
어떻게 그 주가각 정도로 가지고 쪼장을 비교하면 안 되지. 예. 그렇습니다. 저 우리 맛빵 언니랑 우리 아직 영상을 못 보셨겠구나. 우리 고님이 그 여러분들 그 이름들을 갖다가 한창 우리 의논을 많이 했거든요. 그걸 갖다가 그 팡팡 뛰는 우리 그 신세대 맛빵 언니님과 함께 제가 다시 머리를 맞대고 조금 해가지고 올해 말의 해는 여러분들을 더 멋진 이름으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두 말띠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새해에 祝各位新年发财，大家发财，恭喜发财，马年大吉，骏马奔腾 하십시오. 감사합니다.